대구광역시 남구 봉덕동에 있는 앞산 힐스테이트, 이 지역의 대표단지입니다. 공급면적 백구 제곱미터, 전용면적 팔십오 제곱미터. 이 아파트 단지의 가격평가 검증을 시작하겠습니다. 최근 십 년 동안 총 통화 증가율은 칠십칠 퍼센트입니다. 이 단지는 십 년 전 가격이 이억 사천이백오십만 원에서 구월 말 가격, 십팔 일 전 가격이죠. 구월 말 가격이 삼억 팔천이백오십만 원으로 상승을 했습니다. 십 년 동안 상승률이 오십팔 퍼센트입니다. 총 통화량 범위 내에서 상승을 했죠. 벌써 균형 상승입니다. 정확한 상관계수, 저 집값 상승률 대비 총통화 증가율, 총통화 증가율 대비 집값 상승률 상관계수를 계산해 보겠습니다. 영 점 칠오입니다. 영 점 칠오는 영 점 오와 일 점 영의 요 사이에 있는 가격이죠. 정확하게 균형 가격입니다. 대구 남구 지역은 거의 다 비슷비슷합니다. 지금 지난 십 년 동안 완벽한 균형 상태에 있습니다. 대구 남부 지-, 남구 지역은. 이렇게 계산한 통화자산 비례법칙의 분석 결과는 정책 자료나 투자 지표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. 대구 남구 지역 같은 데는 정부의 규제가 필요 없는 지역입니다.